대퇴근막장근 이완을 시작하겠습니다. 폼롤러를 가로로 두고 호주머니 있는 부분을 대고 옆으로 누워줍니다. 팔꿈치로 체중을 지지해주고 위에 있는 다리는 앞으로 짚어줍니다. 앞, 뒤로 움직이거나 위, 아래로 굴려 주변 부위를 이완해줍니다. 대퇴근막장근을 절반 범위로 나누어 위쪽 근육 쪽은 강하게 이완하고 아래쪽 장경인대 쪽은 부드럽게 이완해줍니다. 무릎 관절은 피해야 합니다. 십오 회 반복합니다.